뭐야? 바로 시작이야?
플러드가 도시 전역에 퍼졌습니다.
아, 플러드! 아, 최악인데.
막을 방법은 없나?
추락한 플러드 함선의 엔진 코어를 찾아 폭파시켜서 도시 전체를 파괴하지 않으면 지구가 위험해집니다.
아이씨.
실행해.
치프, 불시작 지점으로 이동하라.
싫어요. 아, 이쪽으로 가야 되네. <coughs> 아, 플러드랑은 싸우기 싫은데, 씨. 아, 진짜, 씨. 아이, 그럼 진작에 저격을 하지. 함선을 요격했어야지, 씨. 왜 오게 놔뒀어.
전부대 상황 보고하라. 정체불명의 적이 다수 포착됐습니다. 적이 저쪽입니다.
플러드겠죠?
포위됐습니다, 중사님.
아비터 승진 되게 느려. <laughs> 이거 뭐냐? 거리에선 이거 쓰는 게 좋았구나? 어디로 가야 돼?
이번 전투는 우리 승리다.
승리는 개뿔. 지금 플러드가 나타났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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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야, 난리 났어. 아, 죽어 다시 일어나는 거네. 아,
빨리 놈들의 함선을 찾아야 해. 희생자를 단숨에 끝장내자.
타이머 나가네. 어디로 가야 돼? 샷건. 거품 방어막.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꼭 이런 건 나 시키더라. 아. 와, 야, 감염되면은 다 저렇게 되네. 아, 야.
총알은 아껴뒀다 브루트한테 쓰고.
와, 개판이야. 난리 났어.
어디로 가려는 게냐?
한심한 놈.
야, 너는 붙지마.
이게 끝인가?
플러드가 몸에 들어오면
어서 여기 빠져나가야 돼.
자, 플러드 없애러 실례합니다. 그치? 거리 저격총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플러드랑 싸울 때. 아, 이거 효과가 좋아.
친하게 지냈죠? 진짜 멋져요. 놈들이 우리 동생을 죽였어. 아하, 완전히 꼭지가 돌아버렸네.
야, 좀 조심해. 씨. 아, 진짜 앞뒤에서 오네, 씨. <laughs>
멋진데요?
아, 짜증난다, 씨.
저주받은 기생체들아, 이놈들을 없애주마. 몇 번이고 죽여줄 테다.
빨간 저거 폭탄인가? 아, 위로 가야 되나 보다. 이게 딱 특정 지점에 가면, 화염방사기다. 화염방사기 좋을 것 같아. 써볼게요. 저기 <coughs> 특정 지점에 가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여기 내려가는 건가? 얘 포탄 하지마.
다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그레이브 마인드는 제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아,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어떻게 왔지? 문 열어줘. 여기 아니야? 왔다. 예. 아, 뭐야, 왜 나도 죽어? <laughs> 아이씨, 아이씨, 나는 왜 죽지? 아, 화나네. 아, 이거 뭐야, 이거. 어떤 원리야? 아니, 이거 씨, 화염방사기 좋은 거 같은데 괜찮은데? 아, 이게 화염 데미지 나도 있나 보다, 근처 가면. 저기, 아, 야야야, 씨. 야, 이거 뭐 화염 데미지. <laughs> 화염 데미지 왜 이렇게 세게 들어와요? 아이씨, 너무하잖아. 살살 들어와야지, 데미지가. 아, 화염방사기 쓰지 말자. 아씨, 괜히 저거 쓴다고. 아, 이렇게 되니까 오기로도 쓴다. 오기로 쓸게요, 오기로. 아, 너 진짜 씨, 방해하지 말고 좀 비키던가. 아, 씨. 하나 죽겠네 진짜.
죽일 수밖에 없었어. 모두 다 변해졌어.
살아있는 사람이 있나?
그놈들이 산속으로 꿈틀대며 들어가는 걸 봤어.
정신 차려.
그러면 갑자기 일어서서 말을 하지. 아직도 그들 목소리가 생생해.
여기 뭐지?
제발 멈춰!
아, 이거 화염방사기 너무 좀. 아이씨.
난 좋은 일을 한 거야. 그래, 난 그들을 구해준 거야.
파워 재생기도 있다. 화염방사기가 너무 좀 그래.
이제 누가 날 구해줄 차례라고.
아, 쟤 좀 정신 차리게 해주고 싶은데.
인간들은 들어라. 우리는 캐리어 어둠의 그림자다. 여기서 모두 나가라. 플러드는 우리가 처리한다.
쟤들 뭐예요? 아군이야, 적군이야? 어둠의 그림자래요. 뭐 지들끼리 싸우면 나야 좋긴 한데. 아군인가? 오,
설마 나쁜 소식인가? 하이 체력들이 플러드한테 당했다.
아군인가 봐.
함대 파괴됐나? 상대가 방어선을 뚫어서 쫓아간다. 형제여, 플러드가 갑자기 진화했다.
괴물이 진화했대요. 든든하다 얘네.
저들은 완전히
뭐야. 쟤네 막 날라와. <laughs> 야이씨, 너무하잖아. <laughs>
바로 세대.
어디다 쏘는 거지 쟤네? 거기 안 당하게 아군하고 같이. 아군이 좀 든든하네요. 얘들은 되게 약했는데 플라다 들어와서 살아나네요. 어우. 아, 조그만 놈들 진짜 씨.
가자. 아이, 뭐 계속 와. 아, 아하. 계속 있어봤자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계속 나오니까. 아, 여긴 좀 깜깜하다. 불이 켜진 거야, 뭐야. 아군이 되게 든든해. 장갑도 되게 무거워. 총알이 없다, 얘. 오케이. 이 총이 좋네, 플러드 상대할 때. 따바총이 좋아. 여기. 쟤네 적당히 잘 피해가면서 잘 싸운다. 믿음직해. 저쪽에서 계속 나오는데. <laughs> 이게 씨. 됐나? 일로와, 가자. 얼른 와. 거기 있지 말고. 아, 진짜 화나 죽겠네.
칩, 엘리트가 뭔가를 찾았다고 한다. 예전엔 그들 말을 믿지 않았지만.
치프, 코타나가 전함에 있다.
아, 쟤들 데리고 와야 되는데.
가서 그녀를 구출해.
<laughs> 얘들 왜 안 와요? 씨. <laughs> 야, 니들 되게 든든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씨, AI 씨. 오케이, 온다, 온다. 한 놈이라도 데리고 가자. 아.
이 괴물은 대체 뭐지?
어우, 잘한다. 뭐야, 씨. 자, 봅시다. 오, 조심. <laughs> 이 헤일로가 맞아? 좀비 게임 하는 느낌인데.
저주받은 새끼! 서둘러라, 데몬. 우린 이제 한 대를 탔다. 엘리트 함장은 플러드를 저지하기 위해 어떤 희생도 치를 것이다.
이상한 놈들도 있어. 저렇게 생겼냐? 뭐야 저거. 어어어. 언제 붙었어 이거? 저기서 뭐 엄청난 걸 쏘는 애들이 있는데? 저놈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씨. 아이씨, 너무 싸다리잖아. 뭐야 저거. 씨. 엄청 짜증나네. 어우. 별의별 놈이 다 있어. 뭐야 저거. 씨.
어. 야, 그럼 다 죽었니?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밑으로 가야 되나? 아씨, 아군이 안 보여. 아바타밖에 안 보여.
나는 여기는 아무도 못 지나가게 막겠다.
야, 도와줘, 이씨. 여기 남지 말고. 야, 여길 가라고? 아, 이거 뭐야, 이거.
두려워 말라.
아, 뭐야.
나는 평화이며 구원이다.
아우, 씨. 아, 너무 징그러워요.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가기 싫다, 씨. 어, 점액. 점액 싫어. 점액 촉수 싫어.
나는 시간을 초월한 존재. 나를 믿으라.
아, 이거 뭐야, 이거.
그러면 영원히 승리하리라.
괴물이 말 거는 거 아니, 코타나도 막 귀신같이 돼가지고 말 걸고, 괴물도 말 걸고, 이씨. 뭐 있다구야. 어? 코타나 여기 있었어?
치프, 사제들의 성스러운 도시 하이체리티가.
코타나? 코타나.
주인님, 빨리 조치해야 해요. 더 심한 충격을 받기 전에 서둘러요.
기다려. 서두르지 마.
빨리 안전한 곳에서 수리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이대로 사라질 거라고요.
넌 헤일로에서 코타나와 날 죽이려고 했어.
아, 코타나 구해야 되는구나.
수칙대로 행동한 거였다고요. 저희들은 인덱스를 가졌고 주인님은 제 시설을 파괴하려고 했잖아요. 결국 제 시설을 파괴했고요. 이제 제 임무는 주인님을 돕는 것뿐이에요.
아, 내가 그랬니?
예전에도 항상 마음은 주인님 편이었어요.
아이씨, 믿을 수가 없어. 코타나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나는 아, 다행이다. 괴물이랑 더 이상 전투 안 해도 돼서.
살 수 있겠습니까? 살릴 수 있습니까?
글쎄요. 기억장치에 심한 충격을 받았어요. 메모리 구조가 너무 불안정해요.
우리 기술자를 부르면
코타나 좀 이상한데?
그럴 필요 없을 것 같다.
치프,
됐다!
사제들의 성스러운 도시 하이체리티가 지구로 오고 있어요. 플러드도 몰려와요. 다 얘기할 시간은 없어요. 여긴 위험해요. 그레이브 마인드는 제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냥 메시지야.
어떻게 알지? 아, 메시지야?
계속 들어보자.
하지만 포탈이 어디로 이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몰라요. 포탈 너머에 방법이 있어요. 플러드를 막는 방법은 남겨진 헤일로를...
아니야, 그러지마.
치프, 아크를 찾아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죄송해요.
아닙니다, 오라클님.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우린 포탈 너머로 진격한다. 사제와 브루트를 무찌르자.
우와.
좋다.
<laughs>
하지만 우린 여기에 남아서 여길 지키겠다.
아이씨.
못 들었나? 당신들 세계는 파멸할 거다. 플러드가, 그레이브 마인드가 지구를 노린다. 일단 오염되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거다.
엘리트 함장, 당신도 지구의 절반을 파괴하지 않았나? 솔직히 우리의 적은 플러드만이 아닐걸?
플러드 포자 단 하나로도 종족 전체가 몰살된다. 아비터만 아니었다면 이 행성 따윈 전부 날아갔을 거다.
제독님, 코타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코타나라고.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아까 못 봤나?
아, 나도 코타나 약간 못 믿겠어.
현재 세뇌된 걸 수도 있고 그 방법이라는 것도 플러드의 함정일지 몰라.
씨.
하지만 만약을 위해 포탈 너머로 가봐야 합니다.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함장도 잘 알잖나. 인류의 최후의 보루는 바로 여기, 지구란 말이다.
그런데 포탈로 간다고? 인류의 운명이 우리 손에 달려있어. 여기서 결사적으로 버티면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다.
아, 무조건 버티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 장치 말대로 해야 플러드를 막을 수 있다.
코타나의 말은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건 지구뿐이다. 정말 코타나를 믿나?
예, 물론입니다.
믿지 말까요?
치프, 이건 아마 자네가 내린 최고의 결정 아니면 최악의 결정이겠.
<laughs> 아니야, 코타나 구하러 가자.
그 결과를 내가 볼 수 있을지 모르겠군.
아, 모르겠다, 야. 무조건 지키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그건 답이 아니야. 그건 연합군이라고 봐야 되나? <laughs> 외계인 연합군? 외계인하고 지구 연합군? 아, 함장은 지구 지킨다고 갔어. 함장은 지구를 지키고, 그 다음에 저는 치프는 외계인 연합군하고 저기로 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챕터를 깬 건가? 아, 깼나 보다. 아. 오케이. 아, 이 챕터는 내일 합시다. 아.